언소주 사설 탐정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신년 첫 활동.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떡국은 다들 한 그릇씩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새해 첫날부터 신문사설을 읽자니 좀 머리가 아프실 수도 있겠지만 세상 돌아가는 이면을 꿰뚫어보는 힘을 기르는 게 또 시민의 덕목 아니겠습니까? 오늘 함께 읽어볼 텍스트는 조선일보의 일월 일일자 사설, 아홉 번째 사법시험 동기 발탁, 어디까지 갈지 궁금입니다. 제목부터 아주 자극적이죠? 궁금하다고 썼지만 실제로는 걱정하는 척하면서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사설이 어떤 프레임을 짜고 있는지, 그리고 그 논리적 비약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저와 함께 합리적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 현상과 본질, 금융 전문가의 정의를 좁히는 기술. 우선 팩트, 팩트를 봅시다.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연수원 동기인 변호사를 예금보험공사 사장에 내정했습니다. 사설은 이걸 두고 금융경험이 전무하다 라고 비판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금보험공사 케이디아이씨가 뭐하는 곳입니까? 은행이 망했을 때 예금자에게 돈을 대신 갚아주고 대위변제, 망한 금융사의 자산을 팔아 공적자금을 회수하는 곳입니다. 즉, 이곳의 핵심 업무는 투자나 자산 운용보다는 부실 책임을 추궁하고 채권을 회수하는 법적 절차와 구조조정에 가깝습니다. 공정거래 분야 소송을 주로 했던 변호사가 금융기관의 부실 책임을 묻고 자산을 회수하는 일에 정말 비전문가일까요? 조선일보는 금융 전문가라는 단어를 아주 좁게 해석해서 은행원 출신이나 경제관료 출신이 아니면 무능한 사람인 것처럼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본질은 법적 분쟁 해결 능력인데 껍데기인 금융권 경력만 문제 삼는 거죠. 이. 논리적 허점 타격, 동기라는 낙인과 인과관계의 오류. 사설은 대통령이 사법시험 동기를 아홉 명이나 기용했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개인적 인연이 있어서 뽑았다 라고 단정 짓죠. 합리적으로 추론해봅시다. 사법연수원 이십팔 회면 지금 나이가 대략 오십 대 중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각 분야의 의사결정권자, 즉 리더, 그룹에 속해 있는 나이대죠. 대통령과 나이가 비슷하고 같은 법조계에 있었으니 인력풀, 풀, 이 겹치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사설은 이 자연스러운 교집합을 사적 인연에 의한 정실 인사로 몰아갑니다. 특히 방위사업청장의 돌출 발언이나 법제처장의 국회 답변 태도를 문제 삼는 부분, 이건 저도 비판받을 소지가 있다고 봅니다.
공직자가 절차를 무시하거나 확정되지 않은 사안에 단정적으로 말하는 건 부적절하거든요. 하지만 논리의 비약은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들이 실수를 하거나 오버를 한 것이 과연 대통령과 친구라서 그랬을까요? 이건 인과관계가 맞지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람의 개인적 자질 문제거나 업무 스타일의 문제일 수 있는데 이걸 굳이 대통령 믿고 까분다는 식의 호가호위, 호가호위 프레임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왜냐? 그래야 대통령을 공격할 수 있으니까요. 삼. 역사와 맥락, 코드 인사, 프레임의 지겨운 도돌이표. 이 사설을 보면서 기시감이 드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도 문재인 대통령 때도 보수 언론은 똑같은 레퍼토리를 썼습니다. 바로 코드 인사 프레임입니다. 대통령은 국정 철학을 공유하는 사람과 일하고 싶어 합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자신을 변호했던 사람들 혹은 민변 출신들, 그들은 대통령이 가장 신뢰할 수 있고 개혁 의지를 공유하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조선일보는 민변 출신, 변호인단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달아 마치 이들이 불순한 세력이거나 무자격자인 것처럼 매도합니다. 과거 기득권 카르텔인 모피아, 재무부 플러스 마피아, 나 특정 고교인맥이 요직을 독차지했을 때는 엘리트의 등용이라고 포장하던 언론이 개혁 성향의 인사가 등용되면 내 편 챙기기라고 비난하는 것. 이중잣대 아닙니까? 총평, 손가락 말고 달을 봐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 사설은 법률 전문가의 예보 사장 임명을 비전문가 임명으로 둔갑시키고 대통령과 국정 철학을 공유하는 인재들을 사적 인맥으로 격하시키는 전형적인 정치 공세입니다. 물론 임명된 사람들이 일을 잘못한다면 그때 가서 호되게 비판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작도 하기 전에 너 대통령 친구지? 라며 자격 시비를 거는 건 대통령의 손발을 묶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 언론이 누구 친구래? 라고 소리칠 때 우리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일을 할 능력이 있나 없나? 를 차분히 따져봐야 합니다. 소음에 휘둘리지 않는 깨어있는 시민의 눈, 이천이십육 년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찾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